응? 받았다. 안녕. 오늘 뭐 했어? 응? 내 생각했다고? <laughs> 나도인데. 오늘 많이 힘들었어? 그럼 우리 내일 봐서 힐링하면 되겠다. 내일 뭐 할까? 내일 맛있는 것도 먹고 영화도 보고 또 뭐 하지? 카페 갈까? 좋아? 오케이. 그럼 내일 맛있는 거 먹고 영화 보고 카페 가서 힐링하면 되겠네. 나랑 같이. 근데 나 여자친구 생기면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었는데, <coughs> 그럼 내일 예쁜 그 옷 입고 나와줄래? 빨리 자야겠다. 부끄러우니까. 빨리 자, 너도. 오늘 고생했어. 안녕. 내일 보자. Good night.